친구들 안녕하십니까? 캐나다에서 온 매운 음식 아주 좋아하는 제시 데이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에서 코멘트 남기는 친구들의 많이 추천했던 음식 네네치킨 쇼킹 핫 치킨 먹을 거예요. 와, 많이 추천해줘서 진짜 궁금해요. 많이 매울까요? 한번 보여줄게요. 정말 매워 보여요. 매운데 너무 맵지 않아서 히든 무기 있어요. 짜잔! 캡사이신 왔습니다. 많이 더 매워질 거예요. <laughs> 지금도 매워졌어요. <laughs> 마지막. 아, 예. 잘 먹었습니다. 이번에는 네네치킨, 쇼킹핫 치킨 원래 10점 만점에 6점인데 캡사이신 핫소스 넣은 다음에 10점 만점에 8점입니다. 예, 고생 많이 했어요. 그런데 다시 참을 수 있었어요. 네, 여러분 다음에도 매운 거 다 먹어줄게. 요.